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5월 1일 KBL 농구경기 분석 서울 SK 대 안양 KGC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서울 SK 대 안양 KGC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 같은 경우 원정에서 1승을 따냈기에 홈에서 시리즈를 끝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3차전 홈 경기에서 후반에 압도당하며 개박살이 났습니다. 김선형이 두 경기 연속 10득점에 그친 데다가 워니의 야투율 또한 25%에 불과했습니다. 최부경이 기대 이상의 득점포를 가동하며 잘해주고 있지만 에이스 듀오의 부진이 2차전부터 시작됐다라는 거, 그래도 밀릴 것이 보였던 롤 플레이어들의 출전 시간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SK입니다. 한 방에서 분위기 반등에 나서야 되는데 과연 그것이 가능할 것인가? 반면 인삼 같은 경우 정규 시즌 우승팀의 위용을 보여주며 2승을 따냈습니다. 홈에서 열린 첫 경기를 패배했기에 출발이 좋지 않았지만 시리즈 MVP에 도전하는 오세근이 팀의 연승을 이끌어주었습니다. 두 경기 연속 36분 이상을 소화하며 전경기 20득점 이상을 해준 오세근은 스펠맨과 변준형이 부진한 팀의 주전 구간에서 완벽하게 팀을 이끌어주었고 박지훈과 먼로 등 벤치 자원들 또한 잘해주고 있기에 약점을 찾아볼 수가 없는 부분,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팀 SK는 최부경이 적극적인 링어택과 컷인 등을 앞세워 기대 이상의 득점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성곤이 매치업으로 나선 김성현의 경기 영향력이 확실하게 줄어든 상황, 게다가 아반도가 감독의 신뢰 아래서 잘해주고 있기에 스윙맨 득점 대결에서도 상대보다는 확실히 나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인삼이 다시 한번 타이트한 수비적으로 나서며 경기에 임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현재 선수층의 두께에서 앞서는 인삼이 승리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안양 KGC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